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최상작은 못되지만 중상작에 속하는 개체입니다. 2번 복륜복색 황위입니다. 아주 이쁜 복륜복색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3번 중투입니다. 중투무늬 너무 화려하고 이쁩니다. 전입장 다. 엽성도 입엽성 개체입니다. 후육의 입엽성으로 아주 엽성도 좋습니다. 4번 원판황화 장단엽입니다. 아주 이쁜 원판 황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엽성은 장단엽입니다. 배골 깊고 엽성 좋고 아주 이쁜 꽃을 피우는 품종입니다. 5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6번 두화입니다. 아주 앙증맞은 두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7번 산반복륜입니다. 전형적인 배불떼기 환엽변에 끝산만식으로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8번 단엽복륜 황후후입니다. 실생 배양종으로 나름 아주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그런 개체입니다. 9번 입변의 두화목입니다. 대곡 장단엽처럼 잎끝이 이렇게 착 오가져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잎끝으로 끝산반식으로 이렇게 조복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종자가 조금 이렇게 특이한 종자입니다. 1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최상작은 못돼도 정말 중상작에 속하는 개체입니다. 잎폭이 거의 0.9에서 1cm까지 나옵니다. 쫙 펴서 재면은. 엽성 아주 좋고 정말 신라답게 생긴 신라입니다. 이 끝에 요거 마무리 말고는, 데미지 말고는 전입장 다 깨끗합니다. 전형적인 이래 환엽변에 황색 복륜 무늬 또한 아주 화려하게 짙고 이쁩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2cm에 잎폭은 0.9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 정말 좋습니다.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 가닥수도 많고 뿌리만큼은 정말 최상입니다. 최상. 이 기회에 신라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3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직거래 장터에서 이 정도 작을 신라를 구매하려도 37만원 이상은 줘야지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런 작들은 거의 중상작에 속합니다. 2번 복륜복색 황위입니다. 복색의 홍복륜 무늬가 짙게 꽃잎 끝으로 물들어 있는 품종으로 화형 또한 아주 매우 단정하고 이쁜 그런 품종입니다. 다른 복색 무늬보다 훨씬 복륜반 무늬가 크고 뚜렷하게 잘 발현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5촉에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게 복륜복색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작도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잎끝에 데미지 하나 없이 배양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주홍에 가까운 복륜복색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3번 중투입니다. 정말 중투. 극황색에 엽성도 입엽성 개체로 아주 엽성도 좋습니다. 나무랄 것 없이 중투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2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전진 2촉으로 뿌리 가닥수 많고 정말 양호합니다. 중투 종자목으로 더할 나위 없이 멋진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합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정말 극황색의 중투무늬 너무 이쁜 개체입니다. 4번 원판 황화입니다. 아주 이쁜 원판의 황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엽성은 정말 장단엽입니다. 장단엽. 꽃과 엽에 동시에 만족시키는 아주 고급 품종입니다. 신화가 이래 아주 크게 정말 단엽처럼 올라옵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조금 이래 데미지가 있어서 나름 저렴하게 가격 측정했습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장 넓은 거는 1.1cm까지도 넘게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게 뿌리 정말 최상이고 꽃도 아주 이쁜 원판의 항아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끝에 조금 데미지 말고는 배양 상태 또한 좋습니다. 가격은 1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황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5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아주 이쁩니다. 전잎장 다 호피반 무늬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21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도 정말 좋습니다. 전잎장 다 호피무늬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촉수 불면 불수록 정말 작품 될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이쁩니다. 6번 두화입니다. 아주 이쁜 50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큰 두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끝 마무리 또한 이렇게 탁 집힌 듯이 오가져 있습니다. 처마장이. 분에 심었을 때 사이즈 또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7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게 뿌리 상태 좋고 배양 상태 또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쁜 두화를 피웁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내년이면은 정말 아주 이쁜 두화를 두세 방 정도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7번 산반복륜입니다. 전형적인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잎장마다 동그랗게 이렇게 이 끝으로 이렇게 끝산반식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잎 틀림이나 힘새도 아주 좋았어요. 이렇게 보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 길이는 19cm에 잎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게 난초가 이렇게 딱 분해 심었을 때 아주 좋습니다. 보기 좋게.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끝 산반복륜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이런 게 전형적인 배불떼기 환엽변에 아주 난초 이쁩니다. 8번 단엽복륜 황후입니다. 아주 이쁜 원판 색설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꽃도 유향종으로 향기 또한 매우 좋은 품종입니다. 실생배양종입니다. 실생배양종이지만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종자목입니다. 한 잎장은 엽성이 좋아서 이렇게 갈라질 정도로 엽성이 좋습니다. 엽성 까랑까랑합니다. 향기까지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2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게 처음 출현할 때는 3촉 이상 되는 거요. 한 25만원 이상 한 것 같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보기 드문 실생 배양종입니다. 아주 이쁜 색설화를 피우는 고급 품종입니다. 그래도 가격은 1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단엽복륜입니다. 실생 배양종 치고는 정말 최상작에 속합니다. 이 정도면. 9번 입변 두화목입니다. 대곡 장단엽처럼 잇것이 이렇게 찝힌 듯이 오가져 있고 조복륜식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종자목, 특이한 종자목입니다. 정말 잇것이 카누배처럼 찝힌 듯이 오가져 있습니다. 정말 이쁜 꽃이 기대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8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조금 탄화가 있어서 그렇지 검고 아주 굵고 튼실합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번 단엽복륜 신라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은 확인하고 분해 심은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2번 복륜복색 황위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 신아 크게 하나, 자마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최상입니다. 3번 중투 뿌리입니다. 그리고 자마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진 2촉으로 아주 뿌리 좋습니다. 4번 원판황화 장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너무 좋습니다. 뿌리 정말 최상에 속합니다. 뿌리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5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자마도 하나 크게 붙어있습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6번 두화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자마도 있고 신화도 하나 이래 붙어 있습니다. 조금 무른 뿌리는 이렇게 훑어내고 이렇게 했습니다. 배양을 하다 보면 뒤쪽 모촉 뿌리는 조금 이렇게 무를 수가 있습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7번 산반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너무 좋습니다. 뿌리 정말 최상입니다. 8번 단엽복륜 황후 뿌리입니다. 신화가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9번 입변 두화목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검어서 그렇지 아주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정말 딱딱하고 건강합니다.